진짜 급 번개로 여러분 제주도 갑니다. 제주도. 제가 비행기를 거의 육 년, 칠 년 만에 타는 거라서 어리버리를 존나 까다가 <laughs> 비행기 한 개를 놓쳤어요. 음, 놓쳐가지고 환불도 못 받고 다시 예매해가지고 타러 왔습니다. 그래도 비행기 오랜만에 타려니까 개설렌다. 하늘 나는 거잖아. <laughs> 가서 힐링 좀 제대로 하고 오겠습니다. 맨날 일만 했잖아. 놀만 해.
동훈아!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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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자, 여러분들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제가 날씨 요괴라서 강풍에다 눈까지 오는데 오늘 이제 아웃핏, 요거 아우터는 이제 빈티지 varsity고, 요거 후디는 이제 스투시 공공스 옐로우 컬러 약간 제주도 느낌 나게. 그다음 바지는 리바이스 오일칠 입어줬고, 그다음 신발은 로맨틱 무브 이거 마운틴 부츠, 가방은 키플링. 여기 렌트카 빌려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가볼게요. 어, 개춥다. 운전은 여기 광만이가. <laughs>
어, 머리가 완전 난리네. 안녕하십니까?
야, 근데 제주도에서 이렇게 우리가 차 타고 갑자기 이런 것도 웃기다.
그러니까요.
<laughs> 지금 제주도 와서 이제 태민이 형도 만났습니다. 형 V만 해줘, V. 얼굴 안 나와. 나 진짜 뻥이 아니라 비행기 육 년 만인가 칠 년 만에 타가지고.
아까 비행기 놓친 거 보니까 알겠어, 진짜.
어. 그, 나?
장난인 줄 알았어요.
아, 티켓 뽑는 것도 몰라가지고 직원한테 귀찮겠다니까. 이 차 왔습니다. 어, 난 새우 먹고 싶다는데 약간.
딱새우도 있네.
이렇게 딱새우랍니다. 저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요. 빨아먹는 거야, 약간 소라처럼. 내가 또 잘 빨거든. <laughs> 게스트하우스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런데 처음 와봐. 나쁘지 않은데? 어, 되게 진짜 뭔가 수학여행 온 느낌이다. <laughs> 아, 씨, 얼른 씻고 자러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개 많이 먹었어. 역대급이야. 오늘까지만 먹방이다. 내일부터 다이어트. 음.
오늘은 이 일차입니다. 목이 잠겼어요. 오늘 입고 갈 아우터는 요거 코인서울이랑 밈더 워드로브 콜라보한 깔깔입니다. 요거 등판도 이쁜데 요런 toggle이 조금 더 귀엽죠. 안에 충전재가 있긴 한데 아, 지금 추운데? 걱정되긴 하네. 그 다음에 안에 이너, 요거는 이제 바스큐라 sweat, 요런 그래픽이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요걸로 포인트를 한번 줘볼 예정입니다. 아, 바지랑 신발은 어제랑 똑같이 나와볼게요. 입고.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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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자, 밥 먹고 오늘의 종달. 안녕하세요. 당신이 최고라는 걸 잊지 마세요. 당신은 빛나는 별입니다. 알았지? 앉아. 음. 태민이 형 이런 거 하나 사. 형, 귤 키링. 어? 사면, 사주면 멜 거야? 매면 사줄게. <laughs>
귀엽다.
어, 이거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물병.
어.
야, 저 너무 좋아하겠는데?
어.
여자친구 있으면 바로 사갔다.
여자들이 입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다.
이거 가지고 고백하면 고백 받아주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받아주지.
하다가
안 받아주면 사람 아니야. 오, 얘 좀 뭔가 무섭다. 아닌가? 뭔가 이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거 괜찮다. 쓸 수 있나? 어때?
아니 눌렀으니까 갑자기 됐는데?
다음에 어디 가는 거지?
다음은 없어.
소품샵?
지금 이제 찾아야 돼.
아, 찾아야 돼?
근데 내가 봤을 때 원래 좀 걸어다니면서 돌아다니려고 했는데 너무 추운데?
나랑 괜찮긴 해. 나는, 나 오늘 마인드가 이왕 재밌게 놀고 가서 아프자.
아, 그러면 안 되지.
어, <laughs> 어, 추워. 와, 이제 사람에 밀려나, 밀려나 너무 추워가지고. 어, 뒤에서 밀어주는 것 같아. 오, 씨.
여기 한번 들어가.
여기, 여기? 오케이. 어, 귀여운 거 많다. 나처럼. 여기 유니크하다. 제주 립밤. 그치?
음.
이거 괜찮은데?
이거 선물 주면
어. 나 이거 하나 살래. <laughs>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아, 나는 기대했던 게 이거 뚜껑 열면은 그건 줄 알았네. 여기서 나오는 건 줄 알았네.
아.
아, 이런 재미없는데. 아, 환불할까? <laughs> 여기가 제주도에서 제일 예쁜 바다래요. 광만두 피셜.
제가 증명합니다.
<laughs> 김영에서 유명한 횟집 갑니다. 횟집. 김영 오라이. 오라이, 일로 오라이. 여기가 아우터 어디 거야? 비긴 이공이, 이너는?
이너?
후보스, 바지는?
바지 콜라보 샘
콜라보, 샘플, 신발은?
신발 킨치?
킨치. 좋아요. 목도리 어디 거야, 목도리?
무텐다드.
못한다, 너 지렸다. 아우터는?
무텐다드. 아조와이아조 후드 집업이고요. 제가 제일 사랑하는. 안에는 맨허튼 프로젝트 롱 슬리브.
모자는?
모자요? 모자는 그 리벤다이 대주 볼캡 원탑 네이버 스토어 광만두 찾아주시면 됩니다.
어딨어, 어딨어요?
근데 지금 품절이어서.
존나 맛있어 보이긴 해. 근데 진짜 약간 회 세 개 씹는 것 같다. 개두꺼워. 도토미야, 도토미야, 진짜.
조심들 하십시오.
바이바이. 어우, 추워. 어, 소화안돼. 아, 진짜 이틀 내내 처먹었다, 진짜. 이제 드디어 간다, 빈티지 샵. 드디어 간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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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여러분, 드디어 왔어요, 빈티지 샵. 이게 얼마나 어? 그리웠는지 진짜. 제주도에서 보니까 더 좋다, 진짜. 어, 이렇게 수박 빈티지. 진짜 오고 싶었는데. 오십 퍼센트 세일한대요.
이거 이쁜데? 내 깔이다. 입었는데 완전 제 깔입니다. 제가 평소에도 이런 베스트를 좀 즐겨 입잖아요. 심지어 또 역시나 멀티 포켓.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뭐 넣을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아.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단점이 여기가 이렇게 파이핑 잡혀 있어가지고 쪼잉쪼잉하네. 그래서 운다. 이게 울어. 아, 근데 이쁘긴 이쁘다. 생각보다 상품이 되게 다양합니다. 어, 엄청 빈티지만 있는 것도 아니네. 요거 이쁘다. 울리치. 형이 본 비니가 뭐지? 이거구나, 슈프림. 살 거야? 고민 중? 타이츠도 있고. 어, 이런 것도 있네. <laughs> 스킨 이런 것도 있네요. 신기하다. 아, 다 있구나. 어, 요 가방 이쁘다. 아가일 패턴의 가방. 엘엘빈. 태민이 형은 요거 슈프림 비니 구매합니다. 음, 여기 다 있네. 여기 마스컴퍼니도 있어요. 위탁이랑 약간 이런 거 다 섞어서 이렇게 하나 보다. 이거 이쁜데? 나이키 같은데? 음, 옛날 거. 어, 다들 근데 머리 큰가 보다. <laughs> 어, 약간 이건 래퍼인데? 이렇게 아저씨 같냐? <laughs> 아, 근데 서른이니까 아저씨긴 해. 아닌가? 맞나? 와, 이런 것도 있다. 물물교환이래. 이거랑 바꿀까? <laughs> 이거 이쁘죠, 여러분? 딸기 빙수. 자, 여러분, 수박에 제 취향이 막 없어가지고 이제 옆에 있는 소모소라는 빈티지샵에 또 놀러 갑니다. 소모소모 빈티지샵. 그거 같다, 제 음식집. 여기는 있을 수도 있겠다. 아, 나 요즘 이런 옛날 느낌의 varsity? 이런 게 되게 이쁘네. 어, 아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너무 친절하시네요. 스투시. 구찌 바이브. 아, 이런 프렌치도 한번 입어보고 싶긴 한데. 아, 그래도 온 김에 이 제주도 빈티지샵에서 뭔가 하나를 사고 싶단 말이지. 손 놀리면 급해지고 있어요. <laughs> 아홉 시까지니까 다 삼십 분 안에 뭐 하나 찾고 와야 돼. 아, 이런 거 내 깔이긴 한데 작아, 나한테, 그치? 이쁜 옷 찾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야. 내 깔.
이거 입어야겠다. 나 이거 한여름에 많이 입었던 거 알아, 형? 맨날 그 무탄다드가 베스트 갈색깔. 나 이거 할래. 이거 가겠다. 이걸로 갑니다. 괜찮나요?
네, 잘 어울리세요.
아, 그래?
이건 사만 팔천 원.
어, 네.
약간의 디씨 말씀하신 거죠?
예, 예, 예.
아, 네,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유튜버시니까. <laughs>
약간 말고 좀 크게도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laughs>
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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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다시 김포로 돌아갑니다. 서울로 가요. 거의 이틀 있었죠. 어, 너무 잘 놀았습니다. 어, 서울로 돌아가면은 일 열심히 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이 너무 많았던 게 독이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을 좀 정리하니까 마음이 편해져서 돌아가면 일 진짜 잘할 것 같아요. 빨리 일하고 싶어. 아, 얼굴 많이 부었는데 아침 열한 시 촬영이라 지금 또 새벽 네 시부터 개지랄하고 있습니다. 더 놀고 싶기도 하고 다음번에 또 와가지고 힐링 한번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열심히 할게요. 망간부입니다. 망간부. 바이.